안녕하십니까. 종로구 국회의원 최재형입니다. 오늘 의원총회 일정과 겹쳐서 부득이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됨을 널리 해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AI 활용 발달장애인 도전행동 분석 시스템 오픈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서울시 최초로 우리 종로에 발달장애인분들을 위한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 주신 종로구청 정문헌 구청장님, 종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신건철 센터장님과 SKT 엄종환 부사장님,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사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자율주행 차량이나 대화형 챗봇 등 인공지능이라는 혁신적인 기술이 광범위하게 활용되면서 우리 사회를 많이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입장이 존재합니다만 오늘 소개되는 AI 활용 발달장애인 도전행동 분석 시스템은 사람을 위한, 특히 소외계층을 위한 인공지능 기술 활용의 긍정적인 대표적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발달장애인의 약 20%가 하루에 10시간 이상, 그리고 대다수 발달장애인이 적어도 1시간 이상 일상생활상의 보호를 필요로 하고 있어서 발달장애인 가족과 돌봄 종사자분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우리 종로구는 서울시 최초로 발달장애인 돌봄 종사자 여러분의 부담을 경감시키고 발달장애인의 도전적 행동관리의 효율성을 제고시키기 위해서 AI를 활용한 분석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지능형 CCTV 영상 분석 기술을 활용하여 발달장애인의 도전적 행동을 실시간으로 인지, 분석하고 자동으로 기록하여 발달장애인의 행동을 효과적으로 중재하고 신속하게 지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술의 발전과 도입은 발달장애인은 물론 가족 그리고 돌봄 종사자 여러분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서 우리 사회를 보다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도 국회 보건복지위원으로서 우리 모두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누리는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